우리의 전통 의상인 한복을 입는 사람이 늘어남에 따라서 요즘 서울에서는 한복 바로 입기에 관한 발표회가 열려 관심을 모았습니다. 이날 모임에서는 여자 옷이 본래 한복 모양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하고 옷 모양에서부터 색깔과 걸음걸이 등에 이르기까지 유의해서 바르게 입어야 하며 남자들이 두루마기를 입지 않고 마고자만 입는 것도 한복을 바로 입는 일이 아니라고 일깨웠습니다. 음력 정월 대보름을 앞두고 충청남도 온양에서는 제일 회 전국 민속 연날리기 대회가 열렸습니다. 한국문화재보호협회가 마련한 이 대회는 끊어먹기와 높이올리기, 창작 이렇게 세 종목의 경기로 벌어졌습니다. 연날리기는 액을 띄워 보낸다는 뜻으로 지난날 음력 정초에 많이 행해지던 우리의 민속입니다.